깡녀!
응.
보여!
보여?
자, 한 이백 미터 앞에 있습니다. 깡녀가 지금 이 나무가 흔들리면서 움직인다, 움직인다.
의자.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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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 엄마.
이제 백 미터 남았어. 아, 저게 열기구고 북괴군의 삐라.
어, 어, 꽂혔어 이거 봐.
<laughs>
아, 이제.
저 아줌마 왜 그러냐? 뭐 하는 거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복댕아, 인사해라. 안녕하세요, 깡촌티비 깡남입니다. 깡녀.
안녕하세요, 깡녀입니다.
<laughs> 자, 우리가 오늘 이 한겨울에 자, 높은 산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왜냐? 아, 얼마 전부터 여기 산에 보면은 요쯤에 요쯤에 이상한 물체가, 자, 보이죠? 보이죠? 빨간 거. 이게 뭐지 이게? 멀어서 그런데 이게 어, 커 보입니다. 이게 열기구, 그런 뭐 북한에서 그 보내는 삐라 그런 열기구 같기도 하고 가능성이 있죠.
미라?
저희 강원도에는 우리가 산행하다 보면은 강원도에는 이게 삐라 같은 거를 자주 주워요. 어렸을 때 그 삐라 주워가지고 어? 경찰서 갖다 주면은 공책하고 연필 바꿔주고 그랬잖아. 요즘 아이들은 잘 모르지만 예전에는 그런 게 많았어요. 자, 요 실체 과연 이게 무엇일까? 아, 진짜 저기까지 언제 올라가냐? <laughs> 추운데
자, 봅시다.
가봅시다. 자, 복대야 가자. 뛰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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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대 뛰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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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목댕아.
그건 뭔데?
아우, 자빠. 아, 튼실해. 나의 소소한 알바거리.
야, 야, 이게 한겨울에 이게 이것도 훌륭한 거다 진짜.
용돈! 바람 불어서 용돈.
어.
여기 자 보인다. 자 보여? 어, 속에.
보이지?
음, 갖고 내려가야지, 이따가. 여기다 잘 놔야지.
그럼 다시 일로 와야 될 거 아니야.
에이, 여기 뭐 아무데나 올라와도 되지.
어.
여기다 잘 놓고.
응.
가져가지 말아라, 다람쥐야. 정수할모야. 나는 간다.
아니, 원래 걔네 건데 걔네 가져가면 가져가는 건지.
아, 뭔 소리야. 이렇게 많은데 잣나무가 이거 다. 아, 따가! 아, 따가.
가시.
어, 꽂혔어, 이거 봐. 아우, 따가. 두 방.
아,
어, 두 방 맞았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자, 저희가 아, 그동안에 산행을 안 한 게 아니고 눈이 와도 중간중간에 계속 했습니다 했는데 성과가 없어가지고 뭐 보여드릴 것도 없고 그동안에 사실 업로드가 뜸했습니다. 아, 하지만 오늘부터 좀 편하게 좀 성과가 없더라도 어,
예쁘게 봐주세요.
네, 한번 그냥 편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잣나무?
그래, 이건 뭐야 이거?
잣나무, 잣나무.
어, 저거야, 저거 저거 미로버섯이나 도장버섯 그런 종류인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요. 이거 미로버섯 같아. 이것도 이제 약용에 쓰는 버섯들인데 패스! 뚝딱! 여기가 고라니 길인가 봐. 지금 올라가면서 계속 지금 세 번째.
고라니 배설물입니다. 하... 그래서 길이 났네 여기. 어, 잠깐만, 너구리 굴도 있네 여기. 잠깐만, 너구리나 오, 오소리, 어?
쪽제비, 오소리.
백 퍼센트 너구리나 오소리.
이거 뭔 거 같아, 소나무?
어, 뭐,
엄청 먹었네.
어.
응, 벌레가 먹었어. 응.
자, 정확한 명칭은 소나무 불로초죠.
여기, 여기.
네, 소나무 상황버섯, 송상황 유생들입니다. 아, 여기랑, 자, 여기도 이렇게 두 군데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힘들어.
근데 이쪽 맞아?
응, 저기. 맞아. 빨리 가.
빨간 풍선을 찾아서 Let's go!
핑크색이 보이는가? 보이냐?
나무에 가려서 안 보여.
거긴 안 보여?
나무에 가려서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줌을 당겨보겠습니다. 줌 당기면 보일걸? 아, 보인다. 저기 보여요, 여기. 여기가 핑크색. 뭘까 궁금합니다. 한참 걸어 올라왔습니다. 이제 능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쭉쭉쭉 올라가 볼 거예요.
깡녀!
응.
보여!
보여?
어.
어.
자, 여러분. 자, 여기 붉은 색깔.
기대된다.
자, 보이시죠? 오케이. 자, 한 이백 미터. 전방 한 이백 미터. 아, 앞에 있습니다. 아, 뭐지? 그 삐라 같은 거 보내는 열기구 있잖아.
어.
그거 같아.
요즘도 부대 갖다 주면은 공책 주나?
모르지.
요즘 없나? 아, 힘들어.
한번 만약에 정말 저게 삐라면 어, 가져다가 경찰서, 소방서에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서서히 밑에 마을이 보이기 시작해.
어.
아, 저 밑에서 왔어.
현기증 난다. 아, 힘들어.
자, 저 핑크 풍선의 정체는 과연 뚝딱!
과연!
얼추, 얼추. 어, 보여, 보여, 보여. 와, 이제 백 미터 남았어. 자, 여기 있습니다.
아, 북한의 어떤 선전물, 북한 삐라, 북괴군의 삐라, 아니면 이 산속에 숨어있는 북괴군에게 어떤 걸 뭔가 메시지를 보내려고 했던 거 아닌가? 근데 거기 저기 걸린 거지. 하, 그걸 내가 중간에서 가로채겠어. 하, 오케이. 완전 가까워. 커. 어, 열기구인지 그냥 단순한 풍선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으, 험난하구만. 가는 길이 험난해. 어, 어, 눈발 엄청 세지고 있어.
<laughs> 높은 데 올라오니까.
아, 자, 아, 아, 이게 뭔가요? 소나무?
어, 소나무.
자, 소나무 위에 열기구야?
아니야, 그 무슨 풍선이야. 그 행사장에 보면은 분양 뭐 이런 거 할 때.
그럼, 그럼 아니, 그 플랜카드가 없잖아.
아니, 그 끈은 저기 걸려 있으니까. 끊어져서 온 거지. 세 개, 뭐 이렇게 세 개, 두 개.
아,
저 끈 위에 있잖아.
야, 하여튼 뭐 혹시, 아, 저게 열기구고 어떤 삐라 같은 게 요 밑에 어?
가보자.
있는지 한번 여기를 한번 좀 수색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발이 점점.
아, 근데 큰일 났다. 아, 눈발이 장난이 아니야. 확인하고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를 수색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으이씨, 까마귀다, 까마귀, 까마귀. 으, 까마귀.
지금 까마귀고 자식간에 지금 눈이,
어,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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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봐. 오, 세 마리야. 야, 우리 먹을 거 아니야.
오씨,
오이씨. 꽉! 깍깍! 또 온다. 삐, 삐란 없는 걸로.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삐라는 없는 거로 정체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저게 뭐 터져가지고 삐라가 딴 데서 터졌을 수도 몰라. 우리 풍선만 일로 왔을 수도 있고. 아, 근데 저는 삐라를 여기서 많이 봤기 때문에 저렇게 열기구를 통해 가지고 넘어오거든요. 예, 의심스럽습니다. 하여튼 못 찾았습니다. 이 핑크 풍선의 정체, 어, 깡녀, 깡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풍선의 정체는 분양! 오, 나도 맞췄어.
<laughs> 자, 어, 뭐 그런 현수막 풍선일 수도 있고 정말 삐라를 옮기는 그런 열기구 풍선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분양. 삐,
아, 정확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직접 눈으로 확인했고 이 밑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 자, 아니 가려고 했는데 오직이 나무에 끈이 묶여 있고,
이쪽에도.
이건 백 퍼센트 사람이 한 건데.
응. 왜지?
어, 좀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어, 들려, 들려, 들려. 지금 막 잡아당기니까 지금 깡녀가, 깡녀가 지금 열심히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의자! 신다리게 의자!
잡아당기니까 이 나무가 흔들리면서 지금 저쪽에 걸려가지고 이 풍선이 이렇게 해봐, 한 번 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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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령이 필요할 것 같아.
아, 참.
해보자.
자, 중요한 건 지금 이 끈이 나무에 묶여 있다는 건 사람의 짓인데,
왜 해놨을까?
그러니까 왜 했을까? 미스테리야. 미스테리. 북괴군의 공작을 우리가 방해시키는 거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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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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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laughs> 아, 이제 걸렸어. <laughs> 안 아픈데, 근데?
뭐하냐? 자, 이거를 땡겨가지고 깡녀가 한번 어, 끝내보려고 말도 안 되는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실패를 하고 <laughs> 일단 다시 묶어 놓습니다. 어.
나 올라간다. 이야, 이야, 이야.
그만해. 아우, 복댕아, 저 아줌마 왜 그러냐? 뭐 하는 거냐? 어? 어떻게 생각하냐, 복댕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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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운동! <laughs> 운동하자! 운동! 운동! 오, 운동 되는데? 헬스장이 따로 없어. 우와! 근데 이거 딴다고? 이리 와.
아, 아, 뭐 아무쪼록 뭐 보긴 봤잖아.
으아!
어?
네.
어, 자, 오늘 산행 즐거웠습니다. 자, 춥지만은 여러분들 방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운동하셔야 됩니다. 네, 건강하셔야 됩니다.
운동하세요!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하세요!
뚝딱.
또.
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자, 조심 조심.
조심조심.
설정 알람 설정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남녀노소 방송 보며
안전하게. 아, 이제.
<laughs>
어우, 미끄러.
대동단결해 산골짜기
그래도 미끄러.
광고 찍냐 아이젠?
장난이 아니야. 아, 이제 새 거야.
누비면서 함께 즐겨봐요 깡촌 생활.
왜 이래?
자,
맛난 요리도 만들어요.
등산 용품 협찬 받습니다.
역시 깡촌티비 깡촌티비 재밌다.
<laughs>
깡촌티비 재밌어.
으아!
어, 어. 심심할 땐 깡촌티비.
아, 어마어마하다.
깡촌티비 재밌다.
어, 으.